한 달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가 혼돈 양상으로 흐르는 가운데 후보들 스스로 불신과 혐오를 키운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고 그 중심에 경기 인천이 있습니다.
지난 대선 때 김은혜를 갈아 넣어가지고요. 쉬고 싶었던 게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당의 요청을 제가 거절할 수는 없었고요.
이 출마 이유에 대한 의문, 김동연 후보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 대선 이재명 전 지사와 약속한 가치연대 실천을 고민하다 출마하게 됐다 말하고 있습니다.
어, 김은혜 후보는 어, 윤석열 당선자의 대변인 역할을 했었고 또 아바테아라는 말까지 듣고 있고.
대장동을 설계했다고 하는 이재명 전 지사를 계승하겠다고 하는.
매일같이 윤 당선인과 이 전 지사 소환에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가운데 비방전 날로 격화하고 있습니다.
금수저 기득권 대변자냐, 또 국정운영의 초보 운전수와
김은혜 후보는 가만히 있겠습니까? 김 후보에 대해 문정부 부동산 정책을 주도한 요체라 책임 추궁하는데 인천은 어떨까요?
지난 사 년 동안 인천시는 무능과 무책임함과 불통의 역사였다고 생각합니다.
수도권 매립지 문제도 바뀐 시장이 잘못된 합의를 맺으면서 빚어진 비극입니다.
유정복 전 시장의 이천십오 년 합의가 수도권 매립지 연장의 시작이다. 이천이십일 년 개통 예정이었던 인천발 케이티엑스를 박남춘 측에서 연기했다. 그런데 내 탓 공방 낯설지 않습니다.
인천 비하 발언의 원인 제공자인 박남춘 후보는.
남 탓만 하는 유정복 후보의 후한무치한 모습에.
이혼하면 부천 가고 더 망하면 인천 간다는 망언 놓고 벌이던 내 탓 공방 기억하십니까? 정책 대결 왜 어려운 걸까요? 좋은 정책들 제시했지만 상대를 악마화하는 이른바 매운맛 전략이 유권자들에게 더 잘 기억된다는 옳지 않은 전략을 고수한 탓은 아닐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도대체 이런 격 떨어지는 이런 후진 인격의 소유자가.
인명 권력이 그야말로 겁대가리 없이 겁 없이 어디 건방지게.
영 점 칠삼 퍼센트라는 초박빙 결과로 끝나 대한민국 정치적 양극화는 더 극심해졌는데 새 정부 출범 초기 국정 동력이 필요하다. 대선 민심의 진짜 적자를 증명해달라는 여야 호소가 지역 일꾼을 뽑는 선거의 의미를 변질시키고 있습니다.
반드시 새로운 경기도를
경기도의 성장과 발전을 이끌
당당하고 강한 인천.
인천의 미래 번영을 위해서.
시민 삶과 가장 직결된 후보를 뽑는 지방자치 실현과 풀뿌리 민주주의 정착이란 대의가 걸린 선거입니다. 지난 대선처럼 비호감전으로 흐른다면 유권자들은 투표에 대한 의욕과 선거에 대한 믿음까지 잃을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득될 일이 아닙니다. 지역의 성장 견인할 더 좋은 안을 찾기 위해 지역 발전을 가로막는 장애물과 싸워야 합니다. 상대 후보가 아닌 자기 자신과 싸워주십시오. 앵커 포커스였습니다.